안녕하세요. 존버 존 버나드입니다. 자, 여러분들 관세 이런 게 중요한가? 지금 올라가는 주도주가 뭔가가 중요하지 않나요? 그거를 얘기해드리고 싶은데요. 물론 관세 중요하죠. 그래서 관세 뭐 트럼프가 어떻게 한다 이거에 따라서 뭐 시장이 좌지우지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중요하긴 한데 지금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는 지금 올라가는 주도주가 무엇인지 그게 더 중요하죠. 특히나 저는 중국 쪽이나 미국 쪽 많이 봐드리는데 요즘 이번 편은 어 차이나 전기차 관련해서 해드리니까요. 중국 관련해서 좀 어 집중적으로 봐드리면서 어디가 주도주로 가고 있는지 한번 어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장을 보시면은요, 역시나 유동성이 요즘 역대급으로 풀렸다고 하죠. 그래서 미국 증시도 지금 좋습니다. 뭐 트럼프가 관세를 어떻게 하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이런 말썽을 피워도 주식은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왜냐? 돈을 계속 푸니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게 금이나 은을 여러분들 주목하자. 왜냐? 유동성이 너무 많이 풀린다. 이렇게 많이 풀린다고 하면은요, 뭔가 어디에서는 버블이 터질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hedging 차원에서 금을 많이 모아가야 된다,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그래서 그게 다 그런 이유고요. 상해 조갑이랑 항생도 요즘 관세 지금 협상이 긍정적으로 미중 관세도 갈 것 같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면서 서서히 올라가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괜찮은 상황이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요, 어, 따지바님이라고 해서 댓글 남겨주셨는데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아, 너무 감격스럽거든요. 어, 제가 추천해 준 건 아니죠. 제가 투자하고 있는 거 주목하고 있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 수익이 났다고 합니다. 요즘 투자하시는 분들은 수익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정말 감사하고요. 그다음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떤 이런 주식이든 아니면 이티에프든 괜찮은 종목이면 한 진짜 꾸준히 장기 투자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꾸준히 분할 매수로 장기 투자 해보면은요, 웬만하면 제가 거의 뭐 팔십 퍼센트 정도는 승률을 보였거든요. 요즘 뭐 원래 뭐 미국 주식이나 중국 주식 둘 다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아, 저 요즘 좀 여러분들에게 고민이 있는 거는 요즘 조회수가 좀 잘 안 나와요. 그래서 야, 이렇게 주도주가 가도 조회수가 안 나오는구나. 제가 어, 며칠 전에 또 이거 봐드렸죠. 타이거 차이나 바이오테크 솔렉티브. 요즘 중국 바이오가 대세 상승기에 접어든 것 같다, 주도되는 것 같다, 주, 주목해볼 만하다 이렇게 어, 말씀드렸죠. 지금 한 일 개월 만에 이십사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그래서 와, 요즘 왜 이렇게 중국 바이오가 왜 이렇게 오르지 했더니 어, 지금 제약주들 있잖아요. 중국 제약주들이 유럽이나 아니면 유명 제약사에 계속 수주를 하고 있어요. 요즘 뭐라고 해야죠? 위탁 생산도 해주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는 기술 개발을 해서 라이센스 아웃도 하고 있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차이나 바이오테크가 이십사 퍼센트나 일 개월 만에 올라갔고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요, 제이의 딥시크 모먼트가 제약 바이오 이쪽에서, 헬스케어 이쪽에서 올 수가 있다. 중국의 제약 굴기가 이제 이유를 제치고 미국을 이제 턱밑까지, 턱밑까지 어 이제 추월 아니 추격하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봤을 때 중국 제약주도 앞으로 올라갈 수 있을 가능성이 저는 어 크다고 봅니다. 그래서 중국의 제약주들도 어 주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면은요, 야, 이거 비교하면 제가 너무 속이 타요. 제 유튜브 왜 조회수가 많이 안 나오고 사람들이 좀 많이 떠났는지, 물론 제 탓도 있겠지만 아, 요즘 중국이 많이 오르는데도 아무도 주목을 안 하고 있어요. 어, 뭐 좀 속상합니다. 자, 보세요.
일 개월 수익률 제가 가져왔는데요. 차이나 바이오테크가 이십사 점 칠오 퍼센트 올랐거든요. 그 다음에 차이나 전기차가 팔 점 이팔 퍼센트, 차이나 항셍테크가 팔 점 삼 퍼센트, 차이나 반도체가 육 점 칠일 퍼센트. 그런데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이 오 점 칠일 퍼센트밖에 안 올랐어요. 그러니까 아니 뭐 이것도 많이 오른 건데 한 달 만에. 근데 중요한 거는 다른 중국 종목들이 훨씬 많이 올랐는데 아 뭐 계속 미국 주식만 좋다고 이렇게 하니까 아 좀 안타깝습니다. 지금 보면 또 맨날 단기로 생각하시던데 왜 이렇게 올랐는데 아무도 이거를 얘기를 안 해주시고 존 버나드만 조용히 목청껏 얘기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외롭습니다. 진짜 여러분들 어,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잘 봤습니다라고만 이렇게 댓글 좀 남겨주세요. 좀 요즘 너무 외롭거든요. 요즘 뭐 알고리즘이 좀 버렸는지 모르겠는데 어, 댓글도 좀 잘 안 달리고 그다음에 좋아요도 좀 안 눌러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좀 외롭습니다. 나 혼자 이렇게 좋다고 이렇게 투자하는 건지 아니면은 다른 사람들도 보고 그냥 댓글을 안 남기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금과 은도 말씀드렸잖아요. 패권의 과도기고 이제 금과 은 돈을 너무 많이 푸니까 금은에서 이제 결과가 나온다. 이 증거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지금 금, 금 상승률이 육 개월 만에 이십 퍼센트나 올랐고요. 그 다음에 은도 이십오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그래서 은도 지금 어, 폭발적으로 상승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이제는 저항선을 뚫고 아마도 상승한다고 하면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기대해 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고, 제가 어, 은은 어, 국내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이티에프로 투자하기가 좀 그래요. 왜 그러냐면 몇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어, 조금 현, 현물로 나온 게 없고요. 그 다음에 선물로 나오고 있고, 그래서 저는 어, 은 이거 실버바 있잖아요. 이거를 꾸준히 모아갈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돈 모이면은 실버바 하나 더 사고, 그 다음에 돈 모이면 또 실버바 하나 더 사고 그렇게 하려고 하거든요. 어, 이게 실버바가 제가 이게 백구십만 원, 어, 인터넷 쿠팡 가격으로 백구십만 원에 샀었는데 지금 이백만 원이 넘어갔거든요. 아, 이거 진짜 계속 오르고 있으면서 또 한 덩어리 또 사야 되는데 일 킬로그램짜리 이것도 이백만 원이 넘어버려서 아, 또 사기가 그런데 빨리 또 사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나 이 현물 이거 실버바나 아니면은 금도 현물로 사면 좋잖아요. 물론 이티에프도 있, 있지만 그거 하시는 분들은 제 쿠팡 링크 한번 이용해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비교해 보세요. 그냥 다른 데 한국 금거래소랑 가격도 비교해 보시고 믿을 수 있는지도 비교해 보시고 하시면서 아마 안 사셔도 되고 아니면 들어가셔서 다른 거 사셔도 저한테 도움이 많이 되니까 여러분들 어, 부탁드리고요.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국의 티텐 종목들 알리바바, 씨에이티엘, 텐센트, 캠브리콘, 뭐 에스엠아이씨 등등, 뭐 바이두, 비야디, 텐센트, 제트티, 샤오미 다들 요즘 흐름이 괜찮은데 앞으로 진짜 이 종목 중에서 뭐 두 배, 세 배, 심지어는 열 배까지 갈 수 있는 종목들이 많고 이 성장률이 높은데 아무도 주목을 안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차이나 전기차도 요즘에 보면은요, 어, 홍콩 씨에이티엘이 엄청 잘 가는데 왜 안 올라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어, 조금 홍콩에 상장된 씨에이티엘이거든요. 이게 아 이거 이거 홍콩에 상장된 게 어, 씨에이티엘인데 요즘 상장 이후에 엄청 잘 가거든요. 지금 보면 어, 이백구십일 달러에서 상장을 했는데요. 지금 사백오십일 달러까지 갔는데도 아니 차이나 전기차 이쪽에서는 홍콩 씨에이티엘은 적용이 안 되나 봅니다. 그러니까 아, 잘 안 오르고 있고 아, 너무 답답합니다. 지금 홍콩에 상장된 어, 차이나 전기차인데 이게 어, 본토에 이 씨에이티엘이 많이 안 올라서 그런지 너무 조금 이런 상승세에 가지 못해서 아, 좀 열받습니다. 그래서 아, 왜 이렇게 안 가는지 좀 답답하고요. 요즘 지금 대세 상승을 시작할 것 같은데 비야디도 이제 조정이 끝나고 다시 올라갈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기회를 여러분들 어, 놓치시면 안 될 것 같은데 뭐 알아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비야디가 앞으로 이제 다시 또 올라갈 것 같아요. 이제 여기 차트 길게 보시면은 들어 눌러 들어 눌러 하다가 이제 다시 올라가려고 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더 올라갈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이거 잘 보시고 어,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즘 지금 중국 종목들이 잘 가고 있어요. 지금 글로벌 리더스 뭐 요즘 들어서 막 많이 상장했잖아요. 차이나 바이오테크는 뭐 요즘 주도주로 계속 가고 있고요. 뭐 그다음에 휴머노이드 로봇, 그다음에 반도체, 차이나 테크 탑 텐, 그다음에 뭐 비야디, 에이스 비야디 value chain 등등 항셍테크, 차이나전기차 다들 잘 가고 있거든요. 요즘 흐름이 좋아요. 왜냐, 상장 이후로 이런 신규 중국 이티에프들 상장했는데 이것도 상승세를 타고 지금 위로 올라가고 있고요. 그다음에 기존에 있었던 중국 종목들도 요즘 잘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참 기대가 많이 되는데 아무도 주목을 안 하고 있고, 특히나 이제는 어, 유럽 방산, K 방산도 어, 좋지만 중국 방산도 이미 시작했거든요. 오늘도 지금 중국 방산들이 이렇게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 중국 방산에 투자하는 이티에프 제가 어, 모아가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영상 올려드려야 되는데 아무도 또 이제 회원분들 중에서 주목을 안 하시나 봅니다. 그래서 회원 영상으로 제가 이번 주 내로 올릴 텐데 한번 주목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주요 종목들도 제가 좀 보고 있는 거 있는데 그것도 그때 영상에서 좀 먼저 얘기해드리고 나중에 이렇게 어 뭐 공개하는 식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티에프들 있잖아요. 제가 몇 개 많이 보고 있어요. 분석을 하고 있는데 뭐 이런 이티에프들 다 잘 가고 있죠. 지금 중국 방산 이티에프인데 요즘 흐름 좋게 이거는 분할해 한 것 같습니다. 분할해서 올라가는 것 같은데 요즘 흐름 좋게 계속 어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흐름이 좋게 가고 있어서 저는 뭐 중국 방산도 주목해볼 만하다 이렇게 어 말씀드립니다. 요즘 워낙 이슈잖아요. 중국의 뭐 전투기가 뭐 어떻게 했다, 뭐 수출이 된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어 많이 기대가 되고 있고, 그다음에 뭐 기사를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트럼프가 관세 압박을 이렇게 하면서 점점 지금 유럽이랑도 관세 협상을 해서 삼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로 낮춰주고, 그다음에 일본이랑도 해도 이십오에서 십오 퍼센트 낮춰주면서 막 대미 투자를 해라 이렇게 하고, 어 필리핀도 이렇게 하고 십구 퍼센트 낮춰주고, 인도네시아나 베트남 이런 데로 하면서 이렇게 지금 계속 관세를 이용해서 돈을 벌고 있잖아요. 근데 마지막에 중국이랑 협상을 할 것 같은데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이것도 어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아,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다 하면서 중국이랑은 또 오히려 관세를 더 이제 낮게 유지하는 거 아닌가, 저는 뭐 그렇게 한번 어 생각을 해보는데 일단 이거는 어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관세도 요즘 중요한데 그것도 풀어드려야 되는데 제가 좀 어 너무 바빠서 중국 전기차 일단 해드리고 너무 안 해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요, 어 AI 로봇 중국에서 지금 어 더블유에이아이씨 이공이오, 그러니까 세계 인공지능 대회가 또 상하이에서 개최가 됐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팔백 개 기업이 참가해서 백 종의 이런 로봇을 공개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세계 최초의 기술도 공개가 되고, 요즘은 진짜 전기차도 그렇고 로봇도 그렇고 세계 최초 기술을 중국에서 이렇게 선보이는 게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중국이 지금 이렇게 AI 경쟁력도 갖추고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도 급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웨이 신소재라고 해서 신재료 이렇게 해서 중국의 로봇 기업 에이지봇이 인수된 후에 십일 개월 연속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총이 열 배가 급등을 했다고 하고요. 어, 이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차이나 모바일, 에이지봇, 그 다음에 유니트리가 일 점 이사억 위안 규모의 로봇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 이런 거 나와 있거든요. 한번 어, 보도록 할게요. 자, 로봇 지금 어, 열풍이 계속 불고 있습니다. 차이나 로봇 있잖아요. 성장한 로봇 신호, 어, 로봇 시장. 그래서 AI 박람회만 백오십여 개 공개를 했다. 야, 대단하죠. 이렇게 로봇 박람회를 이렇게 해서 공개를 하면서 여러 가지 로봇들이 어, 나왔다고 합니다. 대단하죠. 이제 앞으로 얼마나 이 에이아이와 로봇이 발전할지 이거를 어, 한번 기대해 보시면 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로봇 열풍에 올라타서 어, 십일 일째 상한가를 기록한 수익률이 천 퍼센트 찍었다고 합니다. 중국 주식이 뭐가 있냐? 상웨이 신소재라고 하면 신재료, 이게 아, 지금 육 점 오사 위안에서 칠십오 점 구사 위안으로 이렇게 올랐다고 합니다. 대단하죠? 와, 이게 에이지봇이 이거를 인수를 해서 그렇게 어, 됐다고 하거든요. 근데 이런 거는 솔직히 맞출 수가 없으니까 뭐, 어, 그렇다 치고요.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지봇이 뭐냐? 지금 이렇게 아기봇이라고 할 수도 있고요. 사족보행 AI 로봇의 시장에 진출을 한다고 하면서 에이지봇도 이렇게 사족보행 로봇이 나온다고 하거든요. 로봇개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이런 것도 어, 만들어내는 로봇 회사다. 여기에서 이제 아까 거기를 인수하면서 열한 배가 주식이 올랐고요. 그다음에 글로벌 이슈는 어, 미중 관계 및 해외 진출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중 무역 협상이 이제 좋게 끝날 것 같으니까 이제 불확실성 해소 때문에 주식이 올라가고 있고, 파나마 운하 운영권 매각 이것도 이제 거래 성사 가능성이 커지면서 이것도 호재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도체 수급도 엔비디아가 지금 좀 이게 풀렸죠. 그래서 반도체가 공급 부족이 어, 지속 예상을 하고 있지만 앞으로도 이제 좀 더 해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제약바이오 아까 말씀드렸죠. 항서제약이 지금 지에스케이에 백이십억 달러의 규모의 라이선스 아웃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지금 여러 가지 계약을 체결하면서 중국의 제약주가 계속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로봇 주식들이 지금 요즘 계속 어, 좋은 지금 어, 상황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어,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계속 어, 잘 가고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어, 말씀드리면서 진짜 아, 모르겠어요. 제, 저만 이렇게 열 내는지는 모르겠지만 중국이 계속 갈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요, 또 에, 내일 지금 에이스에서 China AI Big Tech top two active plus active, 그래서 알리바바와 샤오미에 투자 집중 투자하는 이 두 개가 오십 퍼센트라고 합니다. 이것도 좀 어, 재밌는 또 이티에프가 상장을 하네요. 그래서 이것도 좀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샤오미랑 지금 레이진 회장이랑 비야디 어, 왕창푸 회장이랑 만났다고 해, 말씀드렸잖아요. 얘네 둘이 만나면서 이분, 얘네라고 하면 죄송합니다. 이분 둘이 만나면서 얼마나 더 시너지 효과를 내서 어, 모르겠습니다. 전 세계의 이 전기차와 이런 전자제품 시장을 얼마나 장악할 것인가 진짜 많이 기대가 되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 비야디도 반도체나 전장 이쪽을 만들면서 샤오미에 아마 납품을 할 거예요. 이 반도체 부품이나 이런 전자, 비야디 전자 회사도 있기 때문에, 그다음에 샤오미도 비야디에 뭐 여러 가지 뭐 공, 뭐 전자제품이나 이런 걸 공급을 하겠지만 샤오미가 오히려 비야디에 더 많은 이런 도움을 받습니다. 비야디 배터리나 비야디 전장이나 비야디 아마 모터 기술 이런 것도 아마도 샤오미가 갖고 와서 그거를 응용을 해서 많이 만들 겁니다. 그래서 샤오미는 디자인이 진짜 이쁘잖아요. 에스유 세븐 그거 봤을 때 와 진짜 어, 대단합니다. 이 둘이 합쳐서 얼마나 더 좋은 제품들을 만들어낼까 정말 어, 기대가 많이 된다. 그 다음에 샤오미가 지금 현대자동차가 한국 알앤디 센터에서 샤오미 에스유 세븐 벤치마크 테스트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국내 아이티 매체 블로터가 칠월 십칠일 보도한 바에 따르면 현대자동차는 샤오미 에스유 세븐 전기차를 한국 내 자사 연구 차량에 추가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차량들은 현대자동차 화성 남양연구소와 서울 본사에서 평가에 사용되고 있다고. 이거 아, 구경하고 싶은데 지금 보질 못해서 아, 나중에 또 이제 구경할 수 있으면은 구경하러 가고 싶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야, 샤오미가 지금 이렇게 가고 있다는 게 어, 정말 어, 재밌습니다. 지금 샤오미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기대가 되거든요. 이거 자세한 거는 따로 이렇게 영상을 어, 찍도록 하겠습니다. 좀 어그로를 끌어서 사람들 많이 볼 수 있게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에서 이 지금 어, 중국 전기차 많이 갖고 가서 연구를 하면서 아마 충격을 많이 받을 거예요. 야, 이 정도 기술 인력이냐, 대박이다. 오에스나 이 화웨이 것도 많이 지금 갖고 가서 보고 있다고 하거든요. 그거 보면서 아마 경악을 금치 못했을 거라고 저는 어, 보고 있습니다. 그건 다음에 얘기해드리고요. 그다음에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중국 전력 배터리 설치 순위를 보면요, 씨에이티엘이 일 위고요, 어, 비야디가 이 위, 씨에이엘비가 삼 위다. 어, 지금 이렇게 기업들 씨에이티엘과 비야디가 거의 다 먹고 들어가는 시장이다. 앞으로도 그렇게 될 것이고요. 그러니까 저는 너무 기대가 많이 됩니다. 얼마나 많이 오를까? 어, 지금 보면 씨에이티엘과 비야디가 총 육십육 점 육 퍼센트 시장 점유율을 차지했다고 합니다. 둘이 거의 뭐 다 해먹는 시장이다, 이렇게 어, 말씀드리고요. 중국의 전력 배터리는 어, 누적으로 보니까요, 이백구십구 점 육 기가와트시로 전년 동기 대비 사십칠 점 삼 퍼센트 성장을 했다. 그래서 계속 성장하는 지금 산업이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씨에이티엘이 일 등입니다. 지금 어, 백이십팔 기가와트시 그냥 읽어드릴게요. 그 다음에 비야디가 이 등 칠십, 그 다음에 씨에이엘비가 십구로 십구 기가와트시로 어, 삼 위, 그 다음에 고션, 이브에너지, 선하다전자, 스볼트 에너지, 어, 랩 배터리, 그 다음에 젠에너지, 어, 진, 지덴 이렇게 해서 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단하죠. 이런 식으로 가면서 씨에이티엘이 역시나 일 등을 차지하고 시장 점유율은 사십삼 점 공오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그 다음에 전년 동기 대비 그런데 삼 점 삼삼 포인트 하락한 수치고요. 비야디가 칠십 점 삼칠 기가와트시 설치량과 이십삼 점 오오 퍼센트 시장 점유율로 바짝 어, 뒤따랐으며 역시 일 점 오오 퍼센트 소폭 감소를 했다고 합니다. 이 두 거대 기업을 합치면 육십육 점 육 퍼센트 어, 차지했다고 합니다. 시장 집중도를 엄청나게 어, 보여왔다. 하지만 뭐 다른 아래 기업들도 많이 올라와서 점유율은 살짝 떨어진 모습이다, 이렇게 말씀드리지만 지금 잘 나가고 있고요. 그다음에 벤츠와 이 메르세데스 벤츠와 파라시스 에너지, 여기가 연말까지 영 점 이 기가와트시의 어, 규모의 고체 배터리를 시범 생산 라인을 가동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파라시스 에너지가 조금 문제가 많은 이런 어, 배터리긴 했는데 벤츠랑 요즘 계속 협력을 하거든요. 그래서 고체 배터리를 또 만들어 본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과연 성공할지는 모르겠지만 어, 황화물 고체 배터리 나온다고 하거든요. 이게 과연 잘 되길 바랍니다. 이렇게 하면서 어, 생산해내면서 기술 개발을 하는 거겠죠. 비야디는 인터밀란의 스폰서 파트너십을 발표하고 팀의 덴자 제트 나인 지티와 C 라이온 공칠 이브이를 공급할 예정입니다. 비야디 전기차 어, 지금 최근에 이천삼백오십 대가 이탈리아에서 판매된 어, 일환으로 이 투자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비야디는 유월 말까지 이탈리아에서 시굴 천이백 대 이상을 어, 주문을 받았다고 합니다. 어마어마하게 팔리고 있네요. 유럽에 지금 엄청나게 비야디가 팔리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 주목하세요. 엄청난 수요가 있기 때문에 비야디는 계속해서 새로운 모델을 출시하고 새로운 파트너십을 어, 형성하여 브랜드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지금 이렇게 비야디가 하고 있다는 걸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계속 비야디를 기다리고 있고 이탈리아에서 유럽에 계속 수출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야, 시아노가 지금 삼백오십 대의 BYD 전기차를 라보나 항에 하역할 예정이다. 아, 어마어마하죠. 진짜 이렇게 엄청나게 저는 어, 팔릴 거라고 보고 있는데 아무도 여기에는 존 버나드 말고는 주목하지 않는다. 그래서 존 버나드만 BYD 어, 조심스럽게 매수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에이스 BYD value chain 이티에프 이것도 괜찮은 것 같고, 차이나 전기차 꾸준히 모아가고 있고, 그 다음에 비와이디가 들어간 이티에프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도 꾸준히 모아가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이걸 먼저 알고 해야죠. 나중에 오르고 나서 막 또 뭐 어디 연구소 막 어디 뭐 있잖아요. 아카데미 막 이런 데서 야 BYD 중국 전기차가 어쩌고 저쩌고 샤오미가 어쩌고 저쩌고 알리바바가 어쩌고 저쩌고 그때 그렇게 하면은 여러분들 제발 저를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학고 유튜버고 그다음에 가내 수공업으로 이렇게 만들어내니까 사람들이 별로 보지 않고요. 주목하지 않아요. 나중에 올라도 제가 그렇게 목청껏 얘기했어도 나중에 그 말이 맞았어도 제 유튜브에는 별로 주목을 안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유튜브 이렇게 소수 정예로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니까 여러분들이 좀 응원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나중에 올랐어도 저 이렇게 어, 잊으시면 안 됩니다. 저는 그냥 꾸준히 할 거예요. 오르든 떨어지든 그게 제 투자니까요. 그래서 저는 꾸준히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제 철학으로 여러분들 매번 매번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가 주목하는 종목이나 주목하는 이티에프 제 철학대로 말씀드리고요. 물론 시장도 읽어드리긴 하지만 저는 뭐 오락가락 하지 않습니다. 제 철학대로 투자하고 거기에 성과를 얻고 여, 여러분들과 이렇게 기쁨과 슬픔을 나누고 싶습니다. 그래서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요, 이거는 어, 가격대별 일 분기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전기차 브랜드 가격대별 어, 소매 누적 매출을 가져왔어요. 그래서 어떻게 많이 팔리냐, 지금 이천만 원 이하 차량에서는요, 어, 울링이 가장 많이 팔렸고요. 그다음에 지리의 갤럭시가 두 번째로 팔렸고, 그다음에 비야디가, 그러니까 이 가격 경쟁이 어마어마한 거예요. 그다음에 창안이 들어오고 있는데 여기 지금 이천만 원 이하 가격 경쟁도 엄청나게 치열합니다. 이것도 제가 얘기해드리면 진짜 어, 엄청나게 할 말이 많고요. 그건 나중에 이렇게 모아서 해드리고, 그다음에 이천, 그다음에 이천만 원 이상 사천만 원 이하대 있잖아요. 이 가격대에서는 비야디 제패입니다. 비야디가 가장 많이 팔린다. 그 다음에 샤오펑이 이 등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쭉 아래 종목들은 비교해보고요. 그 다음에 사천만 원 이상 육천만 원 사이에서는 아, 테슬라가 강, 강자고, 그 다음에 샤오미, 지커 이런 식으로 가고 있습니다. 역시나 테슬라가 강자고, 아, 그 다음에 육천만 원에서 팔천만 원 사이에서도 역시 테슬라가 강자입니다. 테슬라가 이쪽 사이에서 잘 나가니까 아직도 지금 어, 판매를 잘 하고 있고 주가도 탄탄하다. 그 다음에 여기에선 니오가 그 다음에 이고요. 어, 그 다음에 비엠더블유네요. 그 다음에 이제는 팔천에서 일억 가까이 되는 차량에서 강자는 어디냐? 비엠더블유네요. 비엠더블유가 강자고, 그 다음에 지커, 그 다음에 셀라토, 이게 하위 자동차 이쪽 계열이거든요. 그래서 셀라토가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니오, 덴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일억 이상 차량에서는 야, 리오토가 이번엔 잘했네요. 리오토가 일 등을 했고요. 그 다음에 아이토가 이 등, 그 다음에 니오, 이렇게 해서 서로 치열합니다. 그 다음에 샤오미도 있긴 한데 그 아래 이렇게 종목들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가 차량에서 어, 니오토가 그래도 인상적으로 잘 하고 있구나, 이거를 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강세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어, 하이브리드랑 합쳐서 어떻게 많이 팔리냐 이렇게 어, 볼 수가 있는데요. 이거 한번 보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하이브리드도 비슷비슷합니다. 근데 비야디가 그나마 이렇게 모아놓으면 격차가 좀 줄어들었죠. 울링, 그 다음에 갤럭시, 그 다음에 비야디 순이고요. 여기에선 지금 압도적이죠. 어, 이천에서 사천만 원 사이에는 비야디가 거의 뭐 다른 애들이 못 따라옵니다. 비야디 하이브리드가 워낙 많이 팔리기 때문에 어, 못 따라오고요. 그 다음에 이쪽 계열에서는 어, 사천에서 육천만 원 사이에는 테슬라 역시, 그 다음에 샤오미, 리오토, 그 다음에 어, 지금 여기 아, 역시나 하이브리드 이렇게 하면은 테슬라가 좀 밀리네요. 여기 리오토가 강자입니다. 리오토 잘하고 있습니다. 어, 박수 쳐드립니다. 자, 육천에서 팔천만 원 사이에는 리오토, 덴자, 그다음에 테슬라, 니오 순이다. 그리고 아이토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팔천에서 일억 사이에는 아이토 하이브리드가 워낙 많이 팔리니까 일 등이고요. 그 다음에 리오토, 덴자, 비엠더블유, 지커, 셀라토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 다음에 일억 이상 차량에서는 역시나 아이토, 화웨이의 아이토 엠 나인이 아마도 어, 이 이알이브이 주행 연장형이 엄청나게 팔리기 때문에 지배하고 있습니다. 거의 이 지역에서는 거의 지배적으로 일 등을 하고 있다, 이렇게 어, 볼 수가 있네요. 엄청나게 어, 많이 팔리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전체적으로 어, 가격대별 어, 판매, 소매 판매를 또 가져왔거든요. 이거는 내연기관이랑 다 합쳐서 가져왔는데요. 아래 여기는 좀 볼 필요 없고요. 여기 지금 여기에서도 비야디가 일 등이고, 그 다음에 폭스바겐, 도요타 이렇게 비야디가 역시나 많이 팔리고 있고요. 네, 이쪽에서는 또 어, 내연기관이 많이 팔리네요. 지금 사천에서 육천 사이에는 폭스바겐 일 등, 그 다음에 어, 테슬라, 샤오미, 혼다, 도요타, 리오토 순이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팔천에서, 아, 죄송합니다. 육천에서 팔천 사이에는 비엠더블유, 도요타, 벤츠, 리오토, 아우디, 덴자 어, 이런 시리즈가 있고요. 그 다음에 팔천에서 일억 사이에선 아우디, 벤츠, 비엠더블유, 볼보, 아이토, 리오토 이런 순입니다. 그래서 여전히 이 비싼 모델에서는 여전히 지금 벤츠, 아우디, 비엠더블유가 압도적으로 좀 잘 하고 있는데, 이제 거기에서 이제 아이토와 리오토가 어, 따라가고 있죠. 그래서 이 시장을 어, 아마 잡아먹어야 됩니다. 그리고 일억 이상 차량에서는 아이토, 화웨이가 이제는 거의 다 잡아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엠더블유나 이쪽에서도 이제 거의 따라잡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웨이가 진짜 잘하고 있다 이렇게 어, 말씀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어, 바뀌고 있어요, 시장이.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한번 주목해 보시고요. 그래서 지금 해외로는 수출이 많이 되냐 이렇게 어, 궁금하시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중국 자동차 브랜드가요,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어, 유럽 시장에서 점유율이 두 배로 확대됐다고 합니다. 강력한 성장 지속이 되고 있고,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중국 자동차 브랜드 유럽 시장 판매량은 전년 동기 대비 구십일 퍼센트 성장해서 오 점 일 퍼센트 시장 점유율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어, 상위 십오 개국, 유럽의 십오 개국 중국 차 브랜드 판매량 탑 텐을 가져왔거든요. 엠지가 십팔 점 사 퍼센트 올라서 가장 많이 팔렸고요. 그 다음에 비야디가 삼백사십팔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대단하죠. 그 다음에 체리가 천삼백이 퍼센트, 샤오펑이 삼백육십삼 퍼센트, 리프모터스가 삼천사백이십일 퍼센트로 많이 팔렸고요. 링크가 십 점 칠 퍼센트, 만리장성은 좀 떨어졌네요. 그리고 어 지금 링크앤코가 칠십육 퍼센트, 그다음에 봄바람이라고 써있는데 이게 아마 어딘지 모르겠네요. 사십이, 사천이백 퍼센트. 야, 대단하죠. 이렇게 지금 올해 상반기 유럽에서 판매된 중국 브랜드의 상위 어, 열 대 기업들 보면은요, 엠지, 비야디, 체리, 샤오펑, 어, 리프모터, 링크, 그레이트월 모터스, 지커 이렇게 해서 모두 천 대 이상을 어, 팔았다고 하고요.
절대적인 수치로 가장 큰 폭의 증가를 보인 어, 곳은 비야디와 체리라고 합니다. 어, 리프모터는 스텔란티스와 파트너십으로 인해 절대적인 증가율이 높았다. 어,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렇게 지금 유럽에서도 판매량을 계속 어, 늘려가고 있다는 게 정말 어, 대단하다 이렇게 어, 볼 수가 있으면서 유럽에서도 이게 지금 잘 하고 있구나 이렇게 어, 말씀드립니다. 계속 유럽에서 강력한 어, 성장을 지금 어, 기록을 하고 있죠. 테슬라는 지금 어, 주춤하고 있는데 유럽에서 지금 이렇게 어, 비야디나 이런 중국 전기차들이 계속 잘 나가고 있다 이렇게 어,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테슬라 기사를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 테슬라가 유럽에서 전기차 점유율 일 위를 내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전년 대비 유월달 판매량 보니까 이십이 점 구 퍼센트 감소를 했다고 합니다. 유럽 내 테슬라 불매운동도 한몫을 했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래서 육 개월 연속 지금 시장 점유율이 어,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어, 테슬라는 시장 점유율이 줄어드는데요. 지금 비야디의 시장 점유율은 어, 높아지고 있죠. 그래서 지금 보면 폭스바겐, 스텔란티스, 르노, 현대차 그룹 이 신차 등록 대수가 줄었다고 합니다. 다만 테슬라에 비해 감소폭이 적었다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오른 차종들은 중국 차들이겠죠. 그래서 이런 거 봤을 때 와 진짜 어, 점점 이제 중국의 시대가 오는 건가, 중국 몽인가, 좀 이런 걸 한번 생각해봐요. 근데 존 버나드만 떠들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도 얘기를 안 하고 있다 이렇게 어, 말씀드리고요. 스텔란티스는 지금 올해 남아프리카 공화국에도 리프모터 브랜드를 출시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씨 십 에스유브이를 시작해서 어 지금 구월부터 일부 딜러에서 판매가 된다고 하고 있고요. 에, 리프모터는 어, 포 에프에이더블유와 지금 올해 초에 양해각서를 서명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제 그들은 해외 시장에서 해외 시장 모델에서 리프모터스 플랫폼을 사용하기로 합의를 했다. 어 그래서 리프모터스, 어, 스텔란티스 여기랑 합의와 유사하다고 하거든요. 리프모터 플랫폼이 요즘 조, 좋은가 봅니다. 그래서 어 지금 폭스바겐이랑 샤오펑과 유사한 협력을 하면서 이렇게 쭉 가고 있다고 하면서 리프모터의 자체 개발 기술이 정말 성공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리프모터가 요즘은 닝파오라고 하거든요. 어 정말 지금 잘 나가고 있다 이렇게 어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래서 지금 스텔란티스랑 합작을 해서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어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 딜러 이렇게 해서 판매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정말 어 기다, 기대가 되거든요. 유럽에서 두 번째로 큰 제조업체인 스텔란티스가 여기에서 이제 리프모터를 갖고 와서 남아공에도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고 유럽에도 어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참 이게 많이 어 기대가 됩니다. 이게 지분이 섞여 있어서 유럽 회사인지 중국 회사인지 이것도 조금 불분명한데 과연 이게 얼마나 잘 될지는 기대가 됩니다. 요즘 잘 나가고 있어서 어 진짜 기대가 어 많이 어 된다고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어 말씀드립니다. 자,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프모터 계속 기대가 어 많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다음에 지금 어 유월에 B segment 가격을 좀 가져왔는데요. 벤츠랑 B, 어, 벤츠 C급, 그 다음에 비엠더블유 삼 시리즈, 그 다음에 엠쓰리 뭐 이런 아우디, 어, 캠리, 어, 혼다 어코드, 파사트, 뭐 진엘 뭐 이렇게 가져왔는데요. 가격 경쟁이 계속 치열하다 보니까 이제는 가격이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어, 내연기관 뭐 중저가 내연기관들은 아마도 비야디한테 다 먹힐 것 같다. 이거를 얘기가 나오고 있으면서 이게 참 기대가 많이 된다 이렇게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변화가 오고 있는데 어, 여러분들도 이거를 잘 느끼셔서 미리미리 어, 준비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다음에 스볼트 에너지는 사 분기부터 반고체 배터리 시험 생산에 시작이 된다고 하면서 어, 비엠더블유 미니의 차세대 모델에 공급될 예정이며 이천이십칠 년 양산을 계획하고 있다고 하면서 스볼트 에너지는 일 세대 반고체 배터리는 에너지 밀도가 어, 킬로당 삼백 정도 된다고 하고요. 이 세대는 삼백육십이 될 거라고 예상이 어, 되고 있다. 그래서 와, 이것도 과연 진짜 어, 나오는지 기대가 많이 된다. 스볼트 에너지가 이런 거를 연구를 해서 계속 내놓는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어, 지금 뭐 비야디보다 오히려 더 빠르게, 씨에이티엘보다 더 빠르게 생산을 해낼지 어, 정말 많이 어, 기대가 어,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어, 말씀드립니다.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국의 스마트 드라이빙 스타트업인 모멘타가 전기 대형 트럭 스타트업 제론에 투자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론은 지금 오늘 모멘타 주요 투자자 세 명 중 하나로 영입하여 오억 위안, 그러니까 칠천만 달러 규모의 뭐 시리즈 A 자금 조달 라운드를 완료했다고 하면 이렇게 투자, 투자되면서 개발이 되겠죠. 이것도 기대가 되고 있고요. 그다음에 비야디의 차기 에스유브이가 라이더와 드론 시스템, 그다음에 세 개의 화-, 실내 화면이 탑재가 되어 있다. 그래서 이거가 어, 스파이 샷이 잡혔다고 하거든요. 어, 비야디는 요즘 드론을 많이 달고 에스유브이가 나오거든요. 이게 참 기대가 돼요. 비야디만 좀 요즘 어, 드론을 많이 달아서 나오거든요. 야, 이거 위장 막 이렇게 돼서 아마 이십오 년에 출시 예정이라고 하는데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이런 기술들도 이제 많이 나온다는 거 정말 어, 기대가 됩니다. 비야디의 드론 시스템과 라이더가 달려 있습니다. 야, 드론이 달려 있고 라이더가 달려 있다. 야, 진짜 첨단 운전의 끝판왕이 되지 않을까, 이게 참 기대가 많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시스템에 뭐 이런 어, 엘이디 이런 거 있죠. 이런 모니터가 세 대가 달려 있다. 어, 정말 어, 기대가 된다. 그래서 아이토 엠 나인과 리오토 엘 나인 이쪽이랑 아마 경쟁을 할 것 같은데 비야디에서도 얼마나 좋은 모델이 나올지 진짜 엄청 치열해요. 진짜 이 경쟁이 중국에서는 웬만한 기업들은 어, 현대기아도 지금 살아남지 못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이 정도로 엄청나게 치열하고 테슬라도 점점 밀리고 있어서 진짜 무섭다. 얘네들은 신차들이 계속 나오고 경쟁을 계속하고 점점 무서워지고 있고요. 그다음에 비야디의 시굴 어, 저가 모델 전기차가 인도네시아에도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 차 배송은 시월에 시작되고요. 이 가격 수준에서는 수요가 매우 높을 것으로 예상된다. 그래서 중국 내에서 가격보다 프리미엄이 거의 없다. 그래서 이렇게 어, 싸게 판다는 게 정말 대단하다. 이렇게 말을 해주고 있네요. 가격을 보니까요, 이천만 원 이하에 판다고 합니다. 야, 전기차를 이천만 원 이하, 거의 뭐 천칠백만 원, 천팔백만 원에 판다고 하거든요. 대박입니다. 이 가격에 어, 우리나라에도 만약에 들어온다고 하면요, 우리나라 시장도 아마 작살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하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고요. 그다음에 태양광도 요즘 중국에서 계속 개발이 많이 되고 있죠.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에 이렇게 증가를 했다고 하는데요. 이것도 참 어, 기대가 많이 되고요. 이렇게 증가하면 할수록 결국에는 어, 배터리가 많이 팔리겠죠. 비야디나 씨에이티엘 배터리가 많이 어, 팔리지 않을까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다음에 산동중공업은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중국 최대의 트럭 수출국이 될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중국의 중국 최대의 트럭 수출국, 그래서 수출은 사백칠십사억 달러, 칠만 달러 이상이며 전년 대비 삼 퍼센트 증가했고요. 전체 에이치디티 수출의 육십일 퍼센트를 차지했다. 그래서 어, 중앙아시아나, 아, 중, 중동이나 아니면 아세안, 그 다음에 어, 남미, 아프리카 등의 이런 경트럭 시장에 아마 수출이 칠십삼 퍼센트 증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계속 이렇게 증가하면서 전기 이쪽 트럭이 아마 많이 팔릴 거거든요. 그래서 비야디의 이런 어, 수출도, 그러니까 전기 이런 어, 매출도 많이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네, 화학 산업도 이렇게 계속 어, 발전을 하고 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다음에 쭉 그 어, 카이나오 이 지금 그룹이 중국 최대의 자율 운송팀을 구축하는 어, 여기 지금 여기 회사에 이걸 지원을 하고 있다면서 최근 백 대 이상의 차량을 인도했다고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백 킬로미터 주행 범위를 가진 전기 어, 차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존이는 지금 산둥성에서 이미 삼십 대의 차량을 운영하며 한 시간 내에 긴급 배송을 감당하고 있으면서 무인 배송 차량 오백 대를 추가로 도입할 예정입니다. 야, 진짜 대단하고요. 이렇게 어, 하면 배송 비용이 오십 퍼센트 감소하고 처리량은 칠십 퍼센트 증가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카이냐오 어, 무인 배달 차량은 이백 개 이상의 도시와 오백 개 이상의 농촌 지역에서 서비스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어, 대단하죠. 이렇게 지금 가고 있고요. 네, 드시, 드디어 지금 현실 세계에서 로보캅 시대가 도래를 했다고 하거든요. 지금 상하이에서 어, 지금 이렇게 로봇이 어, 뭐라고 해야죠? 로봇 이런 로보캅이 나와서 인도를 하고 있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지금 수신호를 하고 있, 있는 모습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뭐 그냥 실험적으로 하는 거겠죠. 근데 이렇게 지금 어, 나오고 있다. 이제 십 년 지나면 진짜 로보캅이 나와서 주차 단속을 하거나 신호 위반 이런 거를 처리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으면 와, 대단하죠. 자, 이런 시대가 오고 있으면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 어디에 여러분들 관심을 갖고 계신가요? 저는 지금 이렇게 올라가는 어, 이티에프들에 관심을 갖고 매번 말씀드리는데요. 여전히 지금 여러분들을 주목을 안 하고 있다. 그래서 조금 안타깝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내일도 이제 좋은 소식 있으면 말씀드리고요. 제가 좀 시간이 많으면 여러 가지 관세 얘기나 금 얘기나 다 해드리고 싶은데 시간이 너무 적어서 자, 모르겠습니다. 하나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여기까지 존 버나드였습니다. 여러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